2023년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난감하네. 가격이 많이 떨어졌을 때 구매. Oh my god.
Way back when we started, you guarded your heart away. You wanted to fight this feeling. I thought it was nothing, we turned into something else. Now when I take a look around, this is just what I wanted. I thought that we were going down. I'm so glad that I fought it, 'cause we're here now, here now. Baby, we were on and on and on and off again. But this time around, I see it through a different lens. Now that we're standing in the sunlight, sunlight. Now that I'm looking into your eyes, it feels like, yeah, we were always on and on and on and off again. This time I swear it's different. We've been through our seasons, but we're doing better now. These days I can't fight this feeling. I used to need therapy, but you gave me clarity.
와, 팩 안 들어가네요. 와,
Now when I look I made a list of promises to you. Just had to write them down and say them out loud. I feel so lucky that God gave me you. You lift up everyone around. Can't believe what I found. But no, will you take my hand? Just smile and say, catch me if you can. I wanna take the longest trail with you. The one that starts right when we say I do. From Mary Hall to Brianna Drive to Grand Moraine up the mountainside. We'll keep chasing this our love so true. Forever only running after you. Now I can't wait for the children we will raise. I hope that they have your heart and you smile. Well, it used to be the home was anywhere I was. Now it's only by your side. I wanna take the longest trail with you. The one that starts right when we say I do.
오늘은 2023년 올해 가장 잘 산 캠핑 용품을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헬리녹스와 스타벅스 콜라보한 테이블호 제품인데, 이게 제가 당근마켓에서 구매했는데 미개봉 상품을 이제 13,000원 정도에 구매했는데 보통 10,000원에서 13,000원에 이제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blasting 할 때 쓰는 제품인데 진짜 이거 무조건 사야 돼요. 진짜 제발. 아직도 안 산 사람 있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제이유니크와 에이프릴먼데이에서 나온 이 프레임백인데요. 이게 오크 색상이랑 월넛 색상으로 두 가지 있고 이것도 흰색과 검은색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 오크 색상으로 의자도 오크 색상으로 맞추면서 찾아봐서 구매한 제품인데 이게 가격이 조금 나가긴 합니다. 제가 이제 여기에 잡동사니류로 되게 많이 쓰고 있는데 이제 뭐 이소가스나 부탄, 소스통, 일산화탄소 감지기, 랜턴 이런 걸 되게 많이 여기다 넣고 다니는데, 진짜 이 가방 끈이 튼튼해서 끊어지지 않고 이 앞쪽, 옆쪽 네 면에 이 주머니가 있는데 여름에 쓰던 모기 퇴치제도 있고, 뭐 우리 나중에 구독자님 만나면 줄 클리녹스 이런 것도 다 넣고 다니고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렇게 놓고, 그리고 세 번째 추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키카푸스튜디오의 방패 테이블인데요. 제가 이제 티피 텐트를 사용하면서 가운데 폴대가 있기 때문에 테이블을 놓기에는 조금 활용도가 떨어져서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는 테이블을 구매했는데, 이제 이 키카푸스튜디오는 패턴들이 지금 이 제품은 지브라 패턴인데 많은 패턴들이 나와 있어서 이 키카푸스튜디오 뿐만 아니고 다른 곳에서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취향껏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패션도 유행이 돌고 돌기 때문에 카키, 탄, 스텐, 뭐 이제 블랙 세팅, 우드 세팅 이렇게 돌아오기 때문에 언젠가는 또 우드 세팅이 또 다시 돌아올 거라 믿고, 저는 중고로 유행이 이제 좀 끝난 시점에서 가격이 많이 떨어졌을 때 구매해서 10만원 밑으로 이제 구매를 한 제품이고, 우드 세팅을 하고 싶다는 분들은 지금 이제 꼭 좀 가격이 많이 떨어졌을 때 구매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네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이건 진짜 제일 잘 산 장비로 이제 생각하는데, 이제 콜맨의 파이어 디스크 45cm 화롯대 이중연소 같은 경우 불 기둥을 보면서 불멍을 했는데, 이제 좀 저는 나무가 타는 모습을 보면서 불멍을 하고 싶어서 가격도 괜찮고 가볍고 설치도 편리한 제품을 이제 찾던 와중에 발견한 제품인데, 거의 모든 분들이 많이 아실 것 같은데 제가 진짜 거의 대부분 이걸로 사용해서 바로 이 다리만 3개만 펼쳐주시면 바로 설치가 완료되고, 추가로 주는 석쇠에 이렇게 이쪽에 구멍이 뚫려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딱 정확한 원형이 아니어서 이제 이 불로 이제 요리를 해 드실 때 여기서 이쪽으로 장작을 넣을 수 있는 그런 이런 화롯대고, 제가 구매한 가격은 63,000원. 되게 싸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화롯대에 약간의 단점이 있는데, 바람이 좀 많이 부는 날에는 불길과 이제 불똥들이 튀어서 텐트에 빵꾸를 뚫릴 수가 있거든요. 깊이가 낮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불면은 진짜 불길이 이렇게 돼서 바람이 불지 않는 날에만 약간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진짜.
다섯 번째 용품은 바로 이 뒤에 보시는 텐트 제인아츠 기기원이라고 생각하는데, 가격은 52만 8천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고, 이 돈이면은 원래는 서커스 빅, 중고 제품인 서커스 빅이랑 비슷한 가격으로 이제 살 수 있었는데, 서커스 빅은 약간 동계 주력 텐트인 것 같았고, 이 제품은 사계절 모두 사용 가능할 것 같아서 이 제품을 선택했는데 진짜 아주 만족하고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이 서커스의 면 텐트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기기원의 TC 제품을 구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한 가지 아쉬운 게 서커스 빅은 이제 2인이서 충분히 세팅을 해서 동계 때 사용할 수도 있지만 미니멀 2인 아니면 솔캠 그 정도의 공간감을 갖고 있어서 조금 작긴 작지만 그래도 이제 되게 다양한 연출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추천드리는 텐트입니다. Oh my god, 너무 많이 뿌렸는데? 응?
I can put it into words.
아, 제가 저번에 먹고 이걸 시즈닝을 안 해놨네요.
Sit back and watch you hurt see the world pass us by.
안 닦아놨네요.
Keep your head
난감하네.
Something about the way you look, making sense of what this life took. With your heart in I hate that it's pulling me come a little closer. Start to think it over.
Get a right to know where Are you lonely tonight? I could change that. Not a lover, but I hate that you're alone. Staring at your phone, asking the good Lord what went wrong. A bottle of wine, your favorite song. Girl, don't change your tone. I won't let you be alone. You say you broke the right to. I'm a lover, look good on you. I see perfect in you. Someone shut the door, turn the lights down low. Feel the passion grow. Letting go to the Are you lonely tonight? I could change that. Not a lover, but I hate that you're alone. Staring at your phone, asking the good Lord what went wrong. A bottle of wine and your favorite song. Girl, don't change your tone. I won't let you be alone.
겁나 뜨거워.
No, no. 'Cause this life's better when there's someone to hold. We forget the pain and the cold. And I'm craving you like a love of old. Who's to say what comes next? We gave up looking for the best, but with you I'd give it one more chance. Are you lonely tonight? I could change that. I'm not a lover, but I hate that you're alone. Staring at your phone, asking the good Lord what went wrong.
뜨거워, 씨.
A bottle of wine and your favorite song. Girl, don't change your tone. I won't let you be
제가 평일에 감기 몸살 때문에 좀 아팠는데 이걸 예약을 옛날에 해놔가지고 오긴 왔는데 오늘은 도저히 잠은 못 잘 것 같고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고 불 꺼지는 대로 철수해서 이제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콧물이 멈추지가 않아. 그래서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